가고 가고 또 가도 멋진 단풍수 노란 초단풍은 나의 꽃마음 빨간 초단풍은 당신 꽃마음 울긋불긋 꽃단풍은 우리 꽃마음.
보고 보고 또 봐도 예쁜 단풍수 노란 초단풍은 나의 꽃사랑 빨간 초단풍은 당신 꽃사랑 아기자기 꽃단풍은 우리 꽃사랑. 언덕 너머 노랗게 꽃 피어나네. 산 너머 빨갛게 불타오르네. 언덕 너머 노랗게 꽃
지난해 가을에 본 단풍은 말로서는 표현할 수가 없는 아름다운 극치를 이루었습니다. 나는 그 설레이는 감정을 기록하고서 몇 분 안 되는 시간 내에 마음속의 서정을 가사로 담아냈습니다. 얼마나 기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로지 고향 사람들에게 아름다움과 기쁨을 안겨주자는 그런 일념이 불타오른 것입니다. 저희 가사에 허순자 선생님이 아름다운 곡을 붙여 오늘 노래로 되어 매주일가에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연변TV 매주가 프로의 꽃단풍이라는 가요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작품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생활에도 꽃단풍으로 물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성질환은 연길 도시비뇨기 병원을 선택하십시오. 전문적으로 남성질환을 치료해드립니다. 899-6666번.
혈액은 생명의 원천이고 혈액 중의 독소를 제거하지 않으면 질병이 생기게 됩니다. 삼칠은 혈액을 청결하는 청소부로 불리우고 혈액 중의 독소로 유발된 심뇌혈관 질병, 당뇨병, 고혈압, 고혈지, 혈액순환이 순창하지 못한 증상을 예방하고 조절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칠진당의 삼칠은 운남 문산의 상등품 삼칠을 택하여 품질이 우월하고 효과가 좋으므로 건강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삼칠가루를 두 숟가락 복용하면 건강하고 즐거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 226-2262번, 주소 연길시 활력성 북측 1층 상가 원 신세계 쇼핑광장.
电视机前的观众朋友，请注意了！如果您正准备怀孕生宝宝，如果您家里上有老下有小，如果您关注饮水安全，关爱家人健康，请您赶快给我们打个电话。一谈史蒂夫，全家。